이제 마지막 내용 한번 찍어봅시다. 자, 그러면 아까 우리 유제 칠 번까지 했는데 이제는 기본유형 팔 번. 기본유형 팔 번과 그 다음에 유제 팔 번 하면 이번 오늘 월요일 수업은 다 마치니까 동영상 꼭 오늘 안으로 듣고 복습해서 노트를 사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복습 노트, 복습한 거 노트를 사진 찍어서 선생님한테 톡으로 보내주시면 돼요. 그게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들 확인해 드리는 거야. 자, 확인해야지만 선생님이 의무를 다하는 거잖아. 자, 이제 두 실수가 있고 기본유형 팔 번 두 실수 에이비가 있어. 자, 그런데 이번엔 명제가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의 값이 항상 절대값 A 플러스 B보다 크다임을 증명하래. 자, 얘를 우리는 절대부등식이라고 할 거야. 자, 우리가 부등식에는 자, 또 개념 한번 잡아볼게. 자, 부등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절대부등식과 그 다음에 조건부등식. 자, 절대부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을 절대부등식이라고 그래. 뭐라고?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. 뭐라고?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. 뭐라고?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. 뭐라고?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. 자, 조건부등식은 그 변수가 x가 되든 y가 되든 x에 관한 부등식이든 y에 관한 부등식이든 그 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그런 부등식을 조건부등식이라고 해. 자, 얘하고 비교할 게 있지? 방정식. 자, 방정식은 두 가지였어. 항등식과, 아, 미안. 방정식이 아니라 등식입니다. 등식. 미안. 자, 등식은 항등식과 방정식으로 구분됩니다. 우리가 절대부등식과 연관이 있는 게 항등식이고 조건부등식과 연관이 있는 게 방정식이야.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, 항상 성립하는 등식. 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거나 거짓이 되는 부등식을 조건부등식, 변수의 값에 따라 그 등식이 성립한다, 참이고 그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다, 거짓이 되는 등식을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그래. 자, 그런데 우리가 이 기본 유형 팔 번은 저 절대부등식을 증명하라는 거야. 그럼 여기서 또 필요한 개념. 자, 부등식의 증명에서는 자, 세 가지 방법이 쓰이는데, 자, 첫 번째는 A하고 B하고 빼서 양수다라는 게 확실하게 확인이 되면 어떤 게 큽니까? 당연히 앞에 게 큰 값이 되고, A에서 B를 뺐는데 음수가 되면 당연히 어떤 게 커? B가 더 크겠지. 왜? 작은 거 빼기 큰 거가 음수가 될 거니까. 그리고 만약에 여기 등호가 있다면 이렇게 등호 써주면 됩니다. 등호가 있다면 등호 써주면 돼. 근데 등호가 들어가는 것은 등호 성립 조건을 반드시 따로 꼭 생각을 해봐야 돼. 여기 등호 있잖아. 그래서 이따가 이 문제를 직접적으로 증명할 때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지, 즉 좌변과 우변은 언제 같은지 꼭 확인을 해 드릴 거야. 자, 두 번째 방법. 만약에 빼기의 결과가 양인지 음인지 확실하지가 않아. 잘 모르겠어. 그럴 때 기본 조건 A도 양수, B도 양수. 자, 여기 등호 붙어도 됩니다. 근데 기본적인 이론은 등호가 없는 걸로 얘기를 할 거고. 자, 이거 일 때, 자, 다시, 자, 둘 다 양수야. 그럴 때는 제곱의 빼기를 이용해서, 자, 제곱의 빼기가 양수이면 당연히 A제곱이 B제곱보다 크겠지? 그러면 둘 다 양수니까, A도 B도 양수니까 A가 B보다 크다라고 확인할 수 있어. 언제? 양수일 때 둘 다. 그것도 언제 쓴다? 빼기로만 가지고는 양인지 음인지 판단이 불가능할 때, 즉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이나 루트가 있는 부등식들은 빼기만으로는 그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잘 판단이 안 돼. 만약에 또 A제곱 빼기 B제곱이 음수이면 A제곱이 B제곱보다 작을 거고 A, B 둘 다 양수이니까 이번에는 뭐가 크다? B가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. 자, 세 번째. 잘 쓰진 않지만 이 세 번째도, 자, 빼기나 제곱의 빼기로도 양음이 잘 판단이 안 돼. 그럴 때는 모두 사용할 수 있냐면 이때도 두 개 다 양수다는 조건 하에 분수 모양이야. 이 분수의 값이 일보다 크다 이면, 자, 분자가 큽니까? 분모가 큽니까? 당연히 일보다 큰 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더 큰 수가 될 거고, 자, 이번엔 b분의 a 값이 일보다 작으면 분모가, 분모가 분자보다 더 크다라고 결론 지을 수 있어. 자, 요 일 번이 가장 자주 사용되고 이 번도 만만치 않게 사용되고 삼 번은 일 번과 이 번보다는 좀 덜 사용될 겁니다. 문제가 될 때. 자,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이제 증명을 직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증명할 때도 또 이 문제 기본유형 팔 번에서 또 필요한 개념이 또 있어. 뭐냐면 절대값 에프엑스가 있어.
자, 이 절대값, 이 에프엑스라는 건 함수라는 의미보다는 이 과정에서는 그냥 x에 관한 식이다라고 생각하면 돼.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각합시다. 그냥 어떤 x에 관한 식. 아니면 x라는 변수에 의한 함수값이라고 얘기해도 돼. 예를 들어서 에프일이란 건 뭐야? x가 일일 때 그때의 함수값을 우리는 에프일. 만약에 에프와이라고 해도 여기다 일 대입하면 y가 일일 때의 함수값을 의미해. 자, 다시 에프엑스라는 건 x에 관한 식 또는 그냥 함수값, 이 정도로 기억하고, 자, 이 절대값을 푸는 방법이 뭡니까? 절대값 안에 있는 무언가가 영보다 작으면 절대값을 풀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고, 절대값 안에 있는 무언가 에프엑스라는 어떤 x에 관한 식이 영 이상이다라고 판단이 되면 절대값은 그냥 풀 거야. 자, 이것도 기억해야지만 요 증명 과정을 원활하게 알 수 있어. 자, 이제 증명해 봅시다. 증명. 자, 근데 아직 여러분들은 필기하지 마세요. 자, 왜 그러냐면, 자, 요게 아까 개념 다룰 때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해보면, 자, A에서 B를 빼볼 거야. 이렇게. 그런데 이 결과가 양인지 또는 영 이상인지 아니면 음인지 아니면 영 이하인지 바로 판단이 돼, 안 돼? 안 돼. 그래서 이 문제만큼은, 이 문제에서는 A 빼기 B의 결과가 양인지 음인지 판단이 불분명해. 그래서 무엇을 할 거야? 가만히 졸여봤더니 이 A 값이 예, 절대값 더하기 절대값이니까 A 영 이상이고 절대값 A 플러스 B니까 B도 영 이상이야. 아, 아까 등호 있을 때나 없을 때나 관계없다고 했지? 즉, 둘 다 양수임이 확인이 된 거야. 그래서 무엇을 할 거냐? 제곱의 빼기를 이용할 거야. 자, 요 제곱에서 절대값 A 플러스 B의 제곱을 빼서 이 결과가 양인지 아니면 영 이상인지 음인지 영 이하인지를 판단해 볼 겁니다. 이렇게. 자, 전개해 볼게. 그러면 절대값 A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절대값 A 절대값 B 플러스 절대값 B의 제곱 자, 그 다음에 뒤에 거. 뒤에 거 제곱할 건데 절대값을 제곱하나 그냥 가로로 바꿔서 제곱하나 두 개는 같은 겁니다. 왜? 절대값의 결과가 양수고 제곱을 하면 양수야. 근데 가로를 통해서 제곱을 해도 어차피 제곱의 결과는 양수이기 때문에 두 개가 똑같은 결과를 얻어. 자, 이것 때문에 요 절대값 a의 제곱도 그냥 a의 제곱으로. 자, 또 두 번째, 절대값 곱하기 절대값은 이 그대로 써주고 절대값 곱하기 절대값은 절대값 한 번으로 이렇게 써줘도 됩니다. 이런 사실들은 우리가 일 학기 때 또는 중삼 때 배운 거야. 그래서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증명과정 같은 거 필요 없어, 이 단계에서는. 자, 나중에 필요하면 선생님한테 학원에 다시 왔을 때 개인 질문하세요. 얼마든지 가르쳐 드립니다. 질문 수천 번, 수만 번 하는 거 훌륭한 행동이야. 질문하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질문 거리를 잘 체크하는 게 여러분들의 행동이 됐으면 좋겠어. 다시 절대값 b의 제곱은 그대로 b제곱이고, 자, 얘도 전개합시다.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야. 그러면 이 마이너스가 적용되면 a제곱 소거, b제곱 소거. 그러면 남는 건 뭡니까? 이 절대값 에이비 빼기 이에이비가 돼. 이렇게. 자, 이때, 이때, 이때 이제 여기서도 두 가지로 갈릴 거야. 어떻게? 자, 이 절대값을 풀어내야 될 거 아니야. 이 절대값을 풀 때 아까 개념에서 적용했던, 자, 절대값 안에 있는 요 에이비야. 얘는 그냥 무조건 다시 써줄 거고, 즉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에이비가 영보다 작을 때, 그때는 이 절대값이 어떻게 풀려? 마이너스를 달고 풀릴 거야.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. 자, 뒤에 건 그대로 써준 겁니다. 다시 한번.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돼. 그런데 이때 자, A 곱하기 B가, 에이비가 뭐라고 했어? 음수라고 했어. 자, 파란색 동그라미 친 게 음수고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사라는 음수를 어떻게 곱하고 있네. 그러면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뭐가 돼? 양수가 될 거야. 자, 또는, 또는, 또는 이번엔 에이비가 영 이상일 때를 가정해서 절대값을 풀어야겠지. 자, 절대값 A 곱하기 B가 양수니까 절대값 그냥 풀려서 이에이비가 될 거고, 그 뒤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대로 써주면 얼마야? 영이야. 어, 여기서 또 우리 중요한 기본 개념. 또는, 또는 둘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다 써주는 거야. 즉 합집합의 개념이라고. 그러니까 영보다 크다와 영이다가 또는의 관계면 영보다 크다 또는 영이다. 영 이상이다가 되는 거지. 아, 그러면 이 절대값 에이비 빼기 이에이비는 뭐다? 영 이상이다 라는 거야.
아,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볼게. 요 첫 번째 시작했던 요 한 줄이 뭘로 정리됐어? 요렇게 정리됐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절대값 얘를 제곱한 거에서 자, 제곱한 거를 뺐는데 영 이상이야. 그러면 앞에 절대값 제곱이 뒤에 절대값 제곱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, 자, 둘 다 양수값이잖아. 얘가 아까 얘기했던 대문자 A, 요 동그라미 친 게 소문자 A. 그러면 둘 다 양수니까 절대값을, 아니 제곱을 없앴을 때도 부등호의 방향이 그대로다. 성립한 거야. 자, 이 다음에는 이제 등호 성립 조건을 꼭 얘기를 해줘야 돼. 이때 등호는, 자, 등호라는 건 영일 때를 얘기한 거야. 영. 다른 표현으로는 두 개가 같을 때야. 그런데 우리가 결과가 영이 되는 거, 다시 한번 등호는 여기 등호를 얘기하는 거잖아. 영일 때. 이 등호가 바로 처음 명제에 요거야. 요거. 요 처음 부등식에. 즉 좌변과 우변이 같을 때를 얘기해. 다시 여기서 영이다라는 이 등호가 처음의 등호하고 같은 의미다. 그럼 등호는 영일 때잖아. 영. 어? 언제일 때? A 곱하기 B가 양수일 때 영 나왔잖아. 이거 일 때 성립한다라고 써주면 깔끔하게 증명이 끝난 겁니다. 자, 이런 증명 문제는 나중에 중간고사를 볼 때 서술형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 수업의 마지막 내용 뭐 할 겁니까? 자, 이제 유제 팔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유제 팔 번을 할 건데, 자, 유제 팔 번 문제 먼저 써놓고, 자, 양수 x니까 이렇게 수식 기호로 씁시다. x는 양수고 x 플러스 x분의 사의 최소값은 x 얼마일 때? a일 때 b다. 자, 이때 a, b 구해서 곱해주세요 라는 문제야. 그러면 자, 우리가 뭐가 필요합니까? 여기서 또 개념 정리 한번 또 해볼까? 자, 선생님이 지금 십오 분 맞췄는데 요 문제 풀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 알람이 아주 작게 울렸어. 십오 분 맞춰놓고. 아까는 또 이 알람을 누르지 않아서 십오 분을 훌쩍 넘었어. 선생님이 동영상 찍으면서 이제 십오 분에 맞추려고 노력할 겁니다. 그러면 업로드가 좀 더 더 빨리 되더라고. 자, 여기서 뭐가 있습니까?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절대부등식 관계가 생겨. 자, 산술평균은 무엇이고 기하평균은 무엇이고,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영, 크거나 같다라는 이 절대부등식은 이런 거지. 자, 둘 다 양수항입니다. 꼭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절대부등식의 이 개념은 둘 다 양수일 때에서만 봐야 돼. 이때 이분의 a 플러스 b는 얘를 우리는 산술평균이라고 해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평균 구하는 거야. 만약에 A와 B가 여러분들의 수학 점수야. 어떤 친구, 두 친구의 수학 점수가 A점이고 B점이라면, 자, 그때 두 점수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한 게 평균이잖아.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평균이 바로 산술평균입니다. 자, 기하평균은 두 양수를 곱하고 루트를 씌우면 기하평균이다. 그런데 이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. 자, 여기서 이것도 증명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도 증명하는 과정이 꽤 중요해. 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제곱의 빼기를 해도 되고 그냥 해도 돼. 자, 그 대신 이번엔 제곱의 빼기가 아니라 그냥 빼볼게. 이분의 a 플러스 b와 루트 에이비를 뺄 겁니다. 근데 에이비가 둘 다 양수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자, 통분 먼저 할게요. 이에 a. 자, 그 다음 얘를 먼저 쓸게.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. 그 다음에 얘를 쓰면 플러스 b가 될 거야. 자, 이때 우리가 중삼 때부터 루트라는 거 배웠잖아. 루트. A라는 건 루트 A의 전체 제곱이라고 써도 돼. 선생님 이거 강조했지. 루트 밖의 제곱 그대로. 루트 밖의 제곱 그대로. 자, 잠깐. 만약에 어떤 식에서 이렇게 돼 있다. 루트 안의 제곱이다. 그럼 얘는 뭘로 바꿔야 돼? 반드시 절대값으로 바꿔야 돼. 다시 한번. 루트 밖의 제곱 그대로. 자, 비법이야, 비법. 루트 안의 제곱 절대값. 루트 밖의 제곱 그대로. 루트 안의 제곱 절대값. 자, 꼭 기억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리고 빼기. 자, 얘 에이비 양수지? 에이비 양수면 루트를 각각 씌워도 돼. 플러스 b도 마찬가지로 루트 b의 제곱이라고 씁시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분모는 이 그대로 쓰고 분자는 루트 a 빼기 루트 b의 전체 제곱이 돼. 자, 여기서 또 필요한 개념, 루트 a 빼기 루트 b도 실수야. 에이비가 당연히 실수니까. 근데 아 미안, 에이비가 양수니까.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만약에 루트 안이 이런 음수면 얘는 뭐가 돼? 허수가 돼.
루트 안이 음수면 허수가 돼. 허수를 가지고 부등식을 만들지 않습니다. 왜? 허수는 크기 비교를 할 수 없는 거야. 부등식이라는 건 크기 비교잖아. 다시 A 양수, B 양수니까 루트 A 실수고 루트 B도 실수. 자, 그 상태에서 빼기를 했어. 실수 빼기 실수도 실수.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얼마 이상? 영 이상. 자, 그래서 분자는 항상 영 이상의 값이야. 그걸 나누기 이를 했다고 치자 이거야. 그래도 얘는 언제나 영 이상의 값이지. 아, 그럼 결과가 뭐야? 빼기의 결과가 영 이상이니까 이분의 A 플러스 B라는 이 산술평균은 루트 에이비라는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. 그런데 이때 자, 이제 등호 성립 조건을 해야지. 다시 등호 성립은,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? 요 등호잖아. 요 등호. 요 등호가 어느 등호야? 이 영일 때의 등호야. 즉 산술평균과 기하평균과 같은 값일 때 그때 뭐야? 다시 요 등호는 요 등호와 같은 의미, 얘가 영이 된다는 뜻이야. 영이 된다는 것은 루트 A와 루트 B가 같으면 되잖아. 즉 뭐야? A하고 B하고 같을 때 성립한다. 뭐가? 등호가. 자, 이거 꼭 기억을 해 줍시다. 그럼 이제 요 개념을 가지고 저 문제를 풀어볼게요. 아, 여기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요 산술평균, 기하평균의 절대부등식을 분모가 이거 꼴보기 싫어. 계산이 귀찮아. 그래서 그냥 아예 양변에 이를 곱해서 요 모양을 더 자주 씁니다. 아니 거의 이 모양이 산술평균, 기하평균의 절대부등식이다 라고 봐도 돼. 자, 이제 문제풀이. 자, x 양수지? X 양수니까 모두 양수야. x분의 사도 양수입니다. 양수, 양수. 따라서 a, 얘가 a의 역할 더하기 x분의 사가 b의 역할. 얘는 무엇보다 이분의 루트 a 곱하기 b보다 크거나 같다. 따라서 자, 약분, 그럼 요 값 계산하면 이 곱하기 루트 사니까 이 곱하기 이에서 사가 되지? 그럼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X 플러스 x분의 사는 사 이상이다. 따라서 최소값은 얼마가 돼? 사다라는 거야. 그런데 이때 여기 문제에서는 x가 a일 때 최소값 b라고 했지. 그럼 여기서 또 잘 들어보세요. 쉽게 표현할게요. 선생님 언제나 쉽게 설명하잖아. 모든 수학 문제는 거의 개념으로부터 시작하고 개념이 구구단처럼 아주 원활하고 익숙하면 수학적 창의력이 생깁니다. 자, 이 최소값이란 건 뭐를 읽은 거야? 사를 읽은 거야. 왜? 만약에 여기 등호가 없잖아?
최소값 사는 등호를 읽은 거고, 만약에 여기 등호가 없다면 x 플러스 x분의 사는 사보다 큰 거야. 이때 최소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? 사 점 이일지 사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지 알아 몰라? 모른다고. 그래서 이 최소값 사는 무엇 때문에 읽은 거야? 등호 때문에 읽은 거야. 즉 최소값은 등호 성립할 때 읽을 수 있더라. 그러면 등호 성립은 뭐라고 했습니까? A와 B가 같을 때. 아까 선생님이 문제 해설하면서 X가 A의 역할, X분의 사가 B의 역할이라고 했잖아. 따라서 등호 성립 조건은, 즉 최소 성립 조건은, 최소값이 성립할 조건은 A와 B가 같을 때, X제곱은 사일 때, X는 그럼 어떻게? 제곱이 없어지면 반대편에 무조건 뿌마 루트가 붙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같지만 뭐가? X 뭐라고 했어? 양수. 아, 마이너스 지우고 플러스는 생략, 마이너스 지우고 플러스 생략. 자, X가 얼마일 때야? 이일 때 최소값 사였던 거야. 자, 따라서 A가 얼마? 이고 최소값 B는 사입니다. 자, 마지막은 뭐하라고 했어? A 곱하기 B 끝까지. 자, 여러분들은 계산을 완료해 줍시다. 자, 동영상 처음으로 여러분들 들어서 조금 어색할지도 몰라. 근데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동영상 열심히 제작할 거고, 이 이번 주에 휴원이기 때문에 동영상을 제작했지만 앞으로도 계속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. 그럴 때 특히 개념 정리 같은 거 그런 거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복습할 때 활용 많이 하시길. 자, 그래서 이번부터 이 힘찬 수학이 체제도 시스템도 많이 달라질 겁니다. 동영상은 당연히 무료지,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. 자, 혹시나 친구들한테 뭔가 안 되면 동영상 선생님 거 봐도 된다고 얘기해 주세요. 그러면 더 고맙죠. 자, 오늘 수업은 이걸로 끝.